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점 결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깡패잔나님, 어, 대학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운이네요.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와, 상당히 고집이 강하시네요. 하고 싶은 거를 계획을 세워놓고 그 계획대로 지금까지 계속 밀어붙여 오셨던 것 같아요. 계획이 딱 서지 않아도 본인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은 지금까지 해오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이 정도로 어, 고집이 있고 강단이 있으시면은 어지간한 거는 잘 돼, 뭐 성공은 아니더라도 안 되진 않을 것 같네요. 어디 보자. 음, 근데 주변에 방해가 좀 많이 오네요. 그게 되겠느냐부터 해서, 음, 사실 이런 방해 요소 외에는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방해 요소가, 어, 사람들로부터 오는 방해 요소라, 어, 공부하는 게 상당히 힘들겠네요. <laughs> 예, 주변에서 잘 안 받쳐주면 모두 힘든데. 네, 어, 대신에 이제 그거 다 이겨내고 끝까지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라는 게 지금 그렇게까지 좋은 직업이라고 보기는 어렵기는 한데, 어쨌든 목표에 근접하는 결과까지는 얻을 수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주변에서 도, 별로 도와주질 않아요. 계속 방해만 하고, 음, 그거를 좀 이겨내셔야 돼, 내시는 게 일단 우선일 것 같네요. 네, 힘드시겠지만 화이팅 하시고요. 갓섹서님, 음, 결혼운, 어, 누나라고 하는데 뭐 누나인지 어쩐지 모르겠고, 어, 일단 결혼운이라, 음, 봅시다. 결혼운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나오면 좀 곤란한데요. 네, 이거는 그 역방향도 타워가 나왔다라는 거는 결혼에 근접을 했거나 혹은 결혼을, 어, 하려고 했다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파토난 경우를 말합니다. 별로 좋지 않은 카드가 등장해버렸네요. 혹시 그런 일이 있으셨다면은, 아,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영향을 계속 받는다고 봐야 돼요. 결혼하는 데 있어서 그 과거의 문제가, 과거에 한번 실패를 했던 게 지금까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 그때 완전히 끊어내질 못했네요. 예, 그게 문제예요. 지금도 결혼을 하고자 한다면은, 어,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을 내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뭐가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결혼을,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결혼을 막고 있는 요소가 있는데 그거를 쳐내지를 못해요.
음, 아까 전에 그런, 그런 이제 실패했던 것에 대한, 아이씨, 오토바이가. 아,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과거의 실패 경험, 그것도 있겠지만 그거 외에도 지금 결혼을 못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는데 그건 어떻게 쳐낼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네, 일단 결혼운 자체는 앞으로 조금 힘들어요. 결혼 자체는 앞으로 계속 좀 힘든데, 음, 일단은 아, 아예 안 된다는 아니에요. 다만 힘들다. 아, 아까 얘기했다시피 지금 그 방해 요소가 있어요. 이게 방해 요소라기보다는 결혼을 못하게 막고 있는 요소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것의 영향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앞으로도, 어, 결혼이 그렇게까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음, 조금 더 운이 트이게 된다면, 다른 어떤 요소가 있다고 하면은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는 결혼도 가능은 해요. 네, 가능한데, 아, 아무래도 어렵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뭐 아예 닫혀 있는 건 아니니까 그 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어요. 다음은 레드향 디퓨저님, 오월 금전운 봅시다. 하, 이미 돈을 좀 많이, 어, 손해를 보셨네요. 일단은 오월, 사월부터도 그렇고 오월까지 이어지면서 돈이 나갈 구석은 있어도 들어올 구석은 별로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돈이 들어올 구석이 끊어졌어요. 음, 노력하면 노력하는 만큼의 그, 어, 돈은 얻을 수 있겠는데 일확천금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일확천금보다는 자잘하게는 좀 들어올 게 좀 있네요. 아주 크진 않아도 자잘자잘하게 많이 자주. 음, 아, 대신에 그 자잘자잘하게 들어온 게 모였을 때 그게 한 번에 나갈 운이 좀 있어요. 음, 여차하면은 진짜, 어, 해바라기씨 모아가지고 한 입에 털어놓듯이 싹 까먹고서는, 아, 월 뭐 그냥 보냈네 라고 하고 이제 끝날 수도 있겠네요. 음, 조금씩 조금씩 일확천금보다는 이제 계속해서 더러운 돈을 관리하는 것에 좀 집중하시고 큰 돈 안 나가게 주의하는 거, 그것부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 아, 점은 점일 뿐이니까요. 참고만 하시고 너무 믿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